땀 흘려. 어쩜 좋아. 店主大丈夫？大丈夫？
うん。
お腹空いてない？
後で。
トヨちょっとちょっと出てくるね。
うん、わかった。
우선 밖으로 나왔는데 술 마실 곳은 정해지지 않았어요. <laughs> 우선 나가볼게요. 한 잔에 백 엔. 대박. 영업을 안 하네. 아, 다섯 시부터. 아, 다섯 시부터. 아, 여기도 중국 요리 맛있는데. 바람은 부는데 지금 너무 더워. 맥주가 땡기니까 편의점에서 맥주를 우선 한 캔 사고 마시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짠. 집에서 먹는 것보다는 안 시원하네요. 아, 어떡하지? 한 시간은 기다려야 되는데. 아니구나. 한 시간 더 넘게 기다려야 되는구나. 식당 문 열 때까지 기다릴까? 푸드코너를 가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지금 남편이 여름 독감 감기에 걸려가지고 몸이 상당히 안 좋아요. 아들도 여름 캠프 가가지고 이 박 삼 일 동안 없는데 남편이 아파. 남편이 안 아파도 어차피 데이트할 약속은 안 해가지고 그 저번에 얘기했던 되게 핫하다는 야장하는 곳을 가려고 했는데 신랑이 아파가지고 멀리는 못 가요. 이런저런 뭐 부탁할 게 많잖아요. 아픈 사람은 <laughs> 간호하는 사람한테 전철 두 번 갈아타고 버스 타고 가야 되니까 한 시간은 걸리거든요. 왔다 갔다 두 시간. 그리고 또 가게도 모르니까 또 찾아야 되고 포기를 했답니다. 그 집 근처도 좋으니까 술 한잔 마시니까 기분이 좋네요. 아, 어쩌지? 음. 밖에서 촬영하는 것도 뻔뻔함이 있어야 돼. 뻔뻔함을 길러내야 되는데 집에서 많이 촬영을 하니까. 결정하자, 결정하자, 빨리. 이제 한 모금 남았네요. 좀 좋아. <laughs> 지금 땀이 엄청 나는데? <laughs> 대박. 우선 막잔 짠. 음. 저희 집에서 걸어서 십오 분? 아, 이게 적응이 안 된다. 여기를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조금만 더 걸어가면 돼요.
시원하진 않지만 얘로.
これ一つ。はい。
아, 땀이 장난이 아니네. 참이슬이 있어가지고 사왔는데 대박. 컵이 없네요. 컵이 없어. 얼음은 사왔는데 소주를 여기다 타 먹으면 아깝잖아요, 소주. 저는 얘는 그냥 냅두고 손이 찐득찐득해. 지금 바람 한 점 없고 너무 뜨거워. 지금 저쪽에서 쳐다보는데 눈 안 마주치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. 아무 생각 없이 얘만 사오고 얘, 얘가 복잡해져 있으니까 잔을 산다는 것 자체를 생각을 못했네. 아, 어쩜 좋아. 옆에서 보고 있어가지고 한 번에 성공해야 되는데. 요쇼! 요쇼! 안 되는 걸로. 저쪽에서 보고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하지? 음. 이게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. 냉라면. 음. 새콤달콤. 음. 아, 잔이 없으니까 되게 더 창피하네. 음. 냄새는 불닭 향이 나요. 튀기지 않고 구워가지고 매운 양념 소스에 묻힌 것 같은데 한국 맛인지는 먹어봐야 돼요. 음, 음, 맛있다. 어, 맛있다. 많이 달지도 않은 양념 소스에 묻혔네. 한국 사람도 좋아할 것 같아요. 마트에서 파는 양념 치킨 맛은 좀 단맛이 강한데 얘는 그렇지 않네. 맛있다. 음.
음. 소주 두 모금 하니까 쑥스러운 것도 없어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진짜 술의 힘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여기 안에서 먹어도 되는데 푸드 코너는 술 먹는 분위기가 별로 안 나요. 햇살이 더워도 여기가 낫지. 또 옆에 중국 사람, 일본 사람이야. 우선은 제가 한국말을 하니까 못 알아들어서 다행이네요. <laughs> 살짝 보니까 할머니들이네요. 집에서 먹을 땐 토스 오븐기 있죠. 거기다가 한 번 더 돌려요. 겉에 바삭바삭하게. 그러면 기름기도 빠지고 더 맛있게 먹는데, 이거 지금 기름이 이 닭고기 안에도 그렇고 튀긴 부분도 그렇고 기름 맛이에요. 기름 맛. 이게 어릴 때 단발로 쳤었어요. 왜냐면 머리 말릴 시간이 없어가지고. 제 생각에는 머리숱이 없어서 그런가 단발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얼굴도 조그만 것도 아니고. 그래가지고 머리를 기르죠. 이 머리로 좀 가리려고. 방금 지나간 엄마 머리가 단발이어가지고 살짝 부러워서 <laughs> 얘기를 해봤네요. 음. 어, 너무 더워. 짠. 옆 테이블에서 보는 할머니들은 한국 참이슬은 저렇게 병나발을 부는구나 라고 아시지 않을까? 왜냐면 일본 술도 컵이 있거든요. 이렇게 컵으로 팔아요. 할머니들은 한국 술을 잘 모르니까 괜찮아. 부끄럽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마시자. 술 링링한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가 되게 시원하게 느껴져요. 너무 더우니까. 짠. 지금 몸에서 어머 땀 흘려. 땀 흘려. 어쩜 좋아. 한국에서 감동란이라고 하죠. 온센 타마고라고 해서 한국 감동란이 나오기 전에 일본에서 유행을 했던 계란인데 문차원 계란 진짜 맛있어요. 우리 조카 남니한테 먹어봐 고모가 사온 거야 먹고 어, 감동란도 맛있는데 일본 게 조금 더 일 퍼센트 더 맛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음. 음. 짠. 음. 어, 기름기가 너무 많아. 짠.
어. 요즘 이빨 부딪히는 소리가 아주 잇몸이 내려앉았나 봐요, 진짜. 작년 영상하고 지금 영상하고 보면 작년 영상이 다섯 살 어려 보이는 느낌? 제 눈에는? 다섯 살이 좀 늙은 느낌이에요, 요즘에. 음. 짠. 음, 저 아저씨 라면 맛있게 먹네. 오, 시원해. 대박. 짠. 음. 다음 술 갈까? 그냥 돌아가지 않겠습니다. 남편한테 전화 오면 바로 달려가겠지만. 아, 더워. 화장은 계속 지워지고 있고. 다음 술집을 찾아보겠는데 찾아보겠습니다. 우선 짠. 얘를 마지막으로 움직이겠습니다. 여기서. 음. 조금 더 안 마셨네. 너무 빨리 시작하긴 했어. 편하게. 어, 이렇게 괜찮을 것 같은데 물어볼게요. すいません。